왔다. 와, 와, 이거 힘세고 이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개인방송 진행자 강태공 붕어낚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영천시 신령면에 위치한 약 2000평 규모의 작은 계곡지 토종터입니다. 작년 7월에 이곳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낮에 34cm 월척을 만났던 좋은 기억이 있어서 한 번 더 찾아오게 되었고, 2주 전에 지인께서 이곳에서 낚시를 하셨는데 산란을 마쳤다는 얘기를 하셔서 지금쯤이면 회복기를 거쳐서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하지 않겠나 싶어 이곳에서 하룻밤 낚시를 시작하려 합니다. 저의 바람은 어쩌다 올라오는 입질에 좋은 사이즈의 붕어를 만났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인데, 오늘 이곳에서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 점심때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급하게 대편성을 다 끝냈습니다. 우측에는 수몰나무가 아주 이쁘게 드리워져 있는데 수심이 메다 50, 그리고 정면에는 메다의 수심을, 그리고 좌측에는 0.5m의 수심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좌측과 우측에는 골자리, 그리고 정면에는 턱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제가 사용할 미끼는 이곳에 새우와 참붕어 개체수가 엄청 많은데 미끼 훼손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와 글루텐을 사용해 가지고 옥무침으로 하룻밤 밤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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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머리 힘세노 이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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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좋았어. 아, 역시 골자리에 입질 들어오네. 자, 지금 시간이 오후 5시를 지금 살짝 넘겼습니다. 지금 대편성을 급하게 마무리 짓고 잠깐 힐링하는 타임, 찌멍 타임, 찌만 바라보고 있다가 좌측 3분대, 48대, 그리고 수심 메다 50, 메다 50의 수심에서 자, 9치급 붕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턱걸이 9치인데 오, 계곡지 붕어다 보니까 일단 파워는 엄청납니다. 지인께서 말씀하신 대로 지금 산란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상처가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상처가 이래 있는데 일단 산란이 끝났기 때문에 왕성한 먹이 활동을 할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룻밤 밤낚시 기대가 되는데 일단 이 녀석보다는 더 큰 사이즈의 붕어를 만나기 위해서 하룻밤 밤낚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When the night has come and the land is dark and the moon is the only light we'll see. No, I won't be afraid. No, I won't be afraid. Just as long as you stand.
자, 이제 시간이 6시 반을 훌쩍 넘었습니다. 이곳에 와서 채집한 참붕어와 새우를 넣어 가지고 지켜봤는데 미끼 손실이 너무 심합니다. 너무 심해서 옥수수 그리고 옥무침, 어분 옥무침을 함께 배합을 해가지고 하룻밤 밤낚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해가 지려고 하니까 계곡지다 보니까 너무 춥습니다. 일단 급하게 케미컬 라이트 불을 밝히고 뭐 옷도 따뜻하게 입고 하룻밤 밤낚시 최선을 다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 모두 집을 찾아서 하루를 끝내고 언제나 그래왔듯이 습관처럼 잠들어
자, 시간이 지금 10시 반을 향하고 있습니다.
낡은
초저녁에 초저녁 입질을 보기 위해서 약간 빠른 저녁 식사를 했는데
얼굴을 긴
배가 고픕니다. 배가 왜 고프냐? 토종터인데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
먼지
잔챙이 붕어라도 좀 먹이 활동을 했으면 좋겠는데 지금 찌는 미동이 없습니다. 일단 조금 빠른 저녁 식사를 했기 때문에 지금 같이 동출한 개인방송 진행자 더더더 붕어 낚시와 함께 라면이라도 한 그릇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참 낚시라는 게 참 힘들다. 어렵고 알다가도 모르겠다.
알지 못하고 멀리만 떠나갔을까. 돌아와 알게 된 소중함을 느껴도 이제는 늦은 후회뿐.
아, 맞고. 왔다. 와, 니가 와로. 아이, 그래도 요거는 참하다. 그래도. 자, 이곳에 와서 낮에 9시급 붕어를 잡고 난 뒤에는 정말 기대가 컸습니다. 어두워지고 초저녁 입질에 아무래도 좋은 입질과 함께 붕어가 올라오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시간이 12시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스럽게 정면 사공대에서 7시급 붕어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몇 시간을 찌만 바라보다가 아, 오늘은 정말 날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거의 포기하는 심정으로 찌만 바라보고 있었는데 그래도 다행스럽게 또 저의 영상에 두 번째의 붕어가 이렇게 비춰졌습니다. 7지급 붕어인데 전형적인 계곡지 붕어처럼 길쭉합니다. 길쭉하고 이 녀석도 산란을 마친 듯합니다. 지금 꼬리 지느러미 그리고 지느러미에 이렇게 보면 상처가 아주 많아요. 일단 감사하게 생각하고 보내줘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고맙다. 진짜 귀한 붕어입니다. 진짜 귀한 붕어라. 가라. 아, 이 많은 찌 중에 딱 두 번만 더 입질 왔으면 좋겠는데 어렵다 어려워. 왔다. 와, 이건 사이즈 된다. 와, 야야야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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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턱걸이 되겠는데. 자, 동이 트고 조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뭐 비도 온다는 소식을 듣고 빨리 철수를 해야 되나, 뭐 영상을 포기하고 그냥 집에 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 뭐 지인께서도 낮낚시에 약간의 입질, 그리고 밤낚시에는 거의 입질이 없다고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리고 동이 트고 오전 낚시에 조금 호조항을 보여준다고 했는데 드디어 오전 낚시에 턱걸이 되는 월척을 환수했습니다. 지금 밤에는 미끼 훼손 때문에 엄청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물방개 때문에 많이 힘들었었는데 진짜 포기하고 싶었습니다. 포기하고 싶었는데 그래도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월척입니다. 아, 기분 정말 좋습니다. <laughs> 일단 여러분께 월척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행복합니다.
아, 비 오겠다. 빨리 철수해야 되겠다. 철수하자. 아이고, 철수하자, 철수하자. 자, 이곳에 급한 발걸음에 도착을 해서 대편성을 하고 약 2시간 이후에 9치급 붕어를 잡았었는데 그때까지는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물방개 성화 때문에 미끼 훼손이 너무나도 심해서 엉망진창 낚시가 되었습니다. 뭐 지인께서 말씀하셨는데 밤에는 힘들다, 미끼 훼손 때문에 정말 힘들다고 말씀하셨는데 아니나 다를까 정말 힘들었고, 그나마 오전 낚시에는 붕어의 먹이 활동이 활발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와, 동이 트자마자 특거리 월척급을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습니다. 뭐 지금 11시까지 낚시를 하려고 했는데 오늘 또 가는 날이 장날이다. 비가 잡혀 있습니다. 오전 8시부터 비가 잡혀 있는데 또 급하게 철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강태공 붕어낚시 이번에도 좋은 영상은 아니지만 그래도 9치급, 7치급 그리고 월척의 붕어를 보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또 다음에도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께 찾아뵙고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